안녕하세요, 야옹해 바바입니다. 이번에도 저번 이벤트와 똑같이 여러분께 렝가냥이 에메랄드 크로마 스킨을 총 이십 분께 나눠드릴 예정인데요. 포함 품목은 렝가 챔피언과 렝가냥이 스킨과 렝가 에메랄드 크로마 스킨 총 세 가지입니다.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필수로 해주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당첨자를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까진 헬퍼를 사용하는 나쁜 새끼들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이번 시간엔 브론즈 탐방으로 아우렐리온 솔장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렐리온 솔이라고 하면 힘드니까 아우솔이라고 부를게요. 우리 우솔이는 정말 보기 힘든 챔프인데요. 보기 힘들고 하기 힘든 챔프일수록 진정한 장인들만이 남아서 플레이한다는 거 알고들 계시죠? 삼월 이십이일 기준 우리 우솔이는 미드에서 승률 일 위를 기록했답니다. 정말 대단하죠? 픽률도 무려 영 점 구일 퍼센트에 이르죠. 정말 대단하죠? 영 점 일 퍼센트의 선택받은 유저들만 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진정한 장인들만이 하다 보니 승률 일 위를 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참고로 제 영상에서는 잘하는 장면을 기대하지 마세요. 그냥 컨텐츠 자체가 못하는 장면들만 찾아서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아리 견제를 한번 해주고 흐물흐물 top으로 날아가네요. 상대는 야스오. 보통 미드 아우솔을 많이 할 텐데 장인답게 라인에 상관없이 아우솔을 플레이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네요. 견제는 씨알도 안 먹히고 야스오한테 두드려 맞는 거 보니 벌써부터 앞날이 캄캄해지는 느낌이에요. 패시브 활용은 거의 못하고 쿨 찰 때마다 Q스킬만 계속해서 날려주는데요. 미니언이라도 잘 먹으면 모르겠는데 Q 견제를 해도 야스오 쉴드에 그대로 막히는 모습을 보여줘요. 갑자기 씨에스를 먹다 말고 야스오 회오리를 피하는 척 어디론가 향하는 아우솔 장인. 아, 힘든 라인전을 하다가도 적 정글에게 바위게를 뺏기지 않으려고 견제하러 내려왔군요. 는 개뿔. 지가 강타로 처먹고 자빠졌네. 설상가상 회오리를 충전한 야스오까지 내려오고 점멸을 쓰더라도 세식이 맞기 전에 썼어야지 꼭 맞고 나서 쓰고 죽어요.
앙, 김오지.
솔은 이 스킬 때문에 은근 로밍 다니기도 쉽고 이 스킬에 붙은 패시브 능력으로 같은 방향으로 이동 시에 추가 이속 버프까지 있으니 라인 복귀도 나쁘지 않죠. 마침 자르반이 왔군요. 먼저 W를 활성화시켜 야스오의 뚝배기를 공격하는 아우솔 장인. 그 와중에 자르반 장인 탐방에서나 나올 법한 이큐 콤보가 아닌 큐이 콤보를 선보이는 자르반이네요. 역시 장인들은 가까이 있군요.
Nope.
킬까지 양보해주고 정말 깔끔한 갱이었어요. 아 근데 아우솔이 강타를 들었었죠? 그냥 바위게 먹으려고 들었나 보다 생각하죠 뭐. 두꺼비를 먹고 있는데 옆에서 이상한 게 보이는군요. 빼서 먹을 수밖에 없겠어요. 근데 슈발 너무 많이 뺐잖아. 에?
지랄. 정말 눈물겹네요. 다시 시간이 흐르고 평타로 씨에스 막타 먹으랴, 패시브를 이용해 씨에스를 먹으랴, 야스오의 견제를 피하랴, 정신없이 바쁜 아우솔 장인은 극한의 상황 속에서 기적의 효율을 생각해내요. 그것은 바로 씨에스를 버리고 바위게 챙겨오기. 정말 개꿀팁이죠. 몇 마리나 놓쳤냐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바위게를 먹고 돌아와서도 아홉 마리, 열 마리, 열한 마리, 열두 마리. 괜찮으세요? 부시 확인도 잊지 않고요. 딱 봐도 야스오에게 견제를 받고 싶어서 미니언 옆에 서 있는 아우솔 장인의 모습이네요. 당황했는지 Q를 이따구로 써버리고 mana가 부족해서 더 이상 견제를 하거나 씨에스를 먹거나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단식투쟁 이대로 괜찮을까요? 역시 장인에게도 버거운 게 야스오일까요? 스킬을 맞추고 못 맞추고를 떠나서 딜교 자체가 성립이 안 되네요. 타워도 벌써 부서지기 직전이고요. 회오리는 Q스킬로 없애버리네요. 대단해요. 원거리 미니언 정리에 신경 쓰다 보니 대포를 놓쳐버렸어요. 원래 단식했으니까 괜찮은 거겠죠? 갑자기 라인 정리 안하고 뒤쪽으로 빼는 아우솔 장인. 엥? 갑자기 왜 나댔죠? 아, 삼인갱이었군요. 큰 무리 없이 야스오를 따냈어요. 야스오를 잡고 기분이 좋아진 아우솔 장인은 강타도 있겠다. 라인을 안 밀고 정글 쪽을 활보하기 시작해요. 활보하다 보니 정글러들 싸움에 개입하게 됐고 공짜 킬도 먹게 됐어요. 안개꿀띠. 머쓱. 다음 경기예요. 하필 상대가 야스오에 이어 이렐리아라니 너무 힘든데요. 심지어 시작부터 빡세게 딜교를 하고 있네요. 먼저 점화를 걸고 킬각을 잡는 아우솔 장인. 로밍 다니기가 쉬워서 그런지 자꾸 어디론가 가려고 하는 아우솔 장인이네요. 근데 꼭 이렇게 모습을 보여주고 나서 라인으로 복귀할 때에는 적이 어디 있을지 어디서 나를 노리고 있을지 생각도 않고 위험한 길로 와서 암살을 당해준다니까요. 넌 거기서 뭐해 이 새끼야. 짜오와 싸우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던 잭스. 어떻게 알았는지 이렐리아까지 도와주러 왔어요. 괜한 짓은 게임을 더 힘들게 할 뿐이에요. 야스오랑 싸울 때와는 다르게 활발한 아우솔 장인은 개뿔, 숨도 못 쉬도록 개두드려 막네.
브론즈 야스오 장인 탐방에서나 나올 법한 야스오 유저와 라인 swap을 하기로 했나봐요. 새 출발에 좋아서 열심히 뛰어가는 야스오. 그런데 루시안이 상대하기 더 힘들지 않나요? 말하기 무섭게 두드려 맞아버린 아우솔 장인.
세나의 복수다.
그게 누군데 미친놈아.
그 시각 아우솔이 swap한 라인에서 개털리고 있을 때 우리 야스오 장인은 이렐리아가 들어올 때 화들짝 놀라 장막을 써버리고 들어가서 딜교를 해줘요. 는 금방 잘못된 선택이란 걸 깨달았을 거예요. 천상계 아우솔 장인들은 어떻게 플레이할지 모르겠지만 브론즈 아우솔 장인은 불쌍해 보이기까지 해요. 루시안이 집에 간 줄 알고 여유롭게 강강술래하며 미니언을 먹으려던 아우솔 장인은 끝내 별이 되었답니다. 라인을 복귀하며 자신있게 싸움을 거는데요. 왜 걸었노 시발려나. 방금 왔으면서 집을 또 가야겠네요. 야스오가 바위게를 먹으려 했는데 하필 루시안이 왔어요. 장막이 끝나고 죽게 되면 팀원들에게 야스오 춤소리를 들을 텐데 어떡하죠? 듣는 걸 겁먹지 마세요. 얘는 또 뭐야? 마치 관심받고 싶어서 가까이 왔다가 관심 주면 다시 도망가는 우리 집 고양이 바바 같네요. 그럼 럭스 같은 원거리 에이피챔 상대로는 어떨까요? 오, 딜교 되게 괜찮았는데요? 넌 뭐야 이 새끼야. 거기다 점화는 왜 걸어 이 새끼야. 럭스도 킬딸 쳐보려다가 오히려 아우솔 장인에게 득이 되고 말았네요. 아니 그 정도 체력이면 그냥 집을 가세요 니마. 그러다 죽고 손해보지 말고요. 그나저나 애쉬는 원딜이면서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걸 보니 트롤인 거겠죠? 아우솔 장인은 드디어 진정한 적수를 만났는데요. 야스오나 이렐 같은 근접챔이 아닌 만만한 럭스를 만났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아우솔 장인의 실력 발휘가 가능했던 게 아닐까 싶어요. troller 애쉬와 럭스를 동시에 이 대일로 상대하는 아우솔 장인, 잠시 보실까요? 정말 대단하군요. 그냥 그렇다고 해줘요. 킬 좀 먹고 많이 신이 났는지 로밍도 자유롭게 다니기 시작하는 아우솔이에요. 운수가 좋았던 아우솔 장인은 지나가다가 공짜 킬도 먹고요. 마이도 던져줘서 킬을 먹고 엄청난 스킬 컨트롤로 킬을 하나 더 챙기는 정말이지 아우솔 장인의 운수 좋은 역대급 행복놀이 아닐까 싶어요. 그냥 그렇다고 해줘요. 우리 티모충이 위험하네요. 별로 안 위험한 걸로 합시다. 농담이고 티모는 죽어야죠. 럭스와 아우솔의 대결 중 멋진 장면을 잠깐 보실까요?
와우, 아, 와우가 아니라 여기서 둘 다 서로를 못 맞췄으면 더 멋있었을 텐데 아쉽다. 게임도 이기고 있겠다. 아우솔 장인은 책을 읽기로 해요. 애쉬도 던지다시피 대충 플레이하고 있고 럭스는 본인이 씹어먹을 수 있으며 팀 전체가 적들보다 성장을 잘했기 때문에 질 수 없다고 판단하고 메자이를 구매한 거죠. 야스오와 이렐리아를 상대할 때 받았던 굴욕은 잠시 남아있기로 해요. 행복노래에 젖어든 것도 잠시 뒤에서 마스터이가 나타나 메자이가 초기화되는 불상사가 일어나고 말아요. 메자이 가치가 없어지니 바로 팔아버리는 아우솔 장인. 어떻게 졌노 시발려나. 아무리 장인이고 잘 컸다 한들 브론즈나 아이언에서는 캐리하기가 어려운 챔프임이 틀림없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종.